안녕하세요. 4월의 마지막 날이자 상삼주의 위세를 확인할 수 있었던 4월 30일까지의 관도대전 도전 1조 전선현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양쪽 진영의 일시대인 용사단과 무명이 맞붙어있는 원무전선입니다. 지난 4월 27일 오후 용사단은 무명의 자원주 관문 중에 하나인 양인 관문 역공성에 성공하였습니다. 무명의 자원주 관문은 장사 관문만 남은 상황으로 용사단과 무명은 장사 관문으로 가는 부두와 산맥 사이에서 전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양인 관문에 비해서 무명의 주성고팔 수비 라인이 매우 두텁기 때문에 용사단의 빠른 진격은 어려운 상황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지막 남은 적격지인 장사 관문에서의 전투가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해집니다. 지난 4월 30일 오전 용사단은 샤크의 자원주 관문인 섬진 관문 역공성에 성공하였으며 관문 너머의 시작주에 있던 샤크 주성을 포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4월 29일 밤 샤크의 또 다른 자원주 관문인 화음 관문 역공성에도 성공하면서 용사단은 이번 차수에서 샤크에 대한 압박을 크게 성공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샤크는 자원주에서 모두 퇴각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번 차수에서 창궐은 반군을 자원주에서 몰아내는데 성공하였습니다. 지난 4월 27일 오전 창궐은 몽현 관문 역공성에 성공하면서 하남 지역에 있던 반군의 모든 관문을 접수하였습니다. 몽현 관문 너머에는 반군의 주성과 막사들이 촘촘하게 밀집해 있는 상황입니다. 북부 전선은 지난 차수와 동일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크게 달라진 점은 없습니다.
창궐과 무명이 전투 중인 원무중앙전선은 이번 차수에서 무명의 거센 공격이 있었습니다. 용사단의 압박이 약했던 틈을 타서 무명은 창궐의 주성막 라인의 공격을 감행하였으나 창궐의 98 수비 집중과 무명의 전병력이 투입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창궐은 무명의 거센 공세에도 잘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도 무명 인원의 협객 전환이 이뤄지고 있기 때문에 창궐이 전선에서 크게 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반도와 샤크의 첫 번째 전선인 고육 전선입니다. 한반도는 샤크가 자원주에서 후퇴하고 있는 상황을 이용하여 지난 차수에 비해 샤크의 수비 라인을 밑으로 남하시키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사기가 꺾인 듯한 샤크의 움직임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샤크의 자원주에서 펼쳐져 있던 동원 전선입니다. 지난 차수에 비해 상당히 북진을 하면서 샤크의 주성들을 포로시켰던 용사단, 그리고 끝까지 버텨주었던 한반도의 활약이 더해져서 견고했던 샤크의 수비 라인을 무너뜨리는 성과를 얻었습니다. 길고 길었던 동원 전선의 결과는 한반도의 승리였습니다. 이제 동원 전선에서는 샤크의 주성이 보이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관도대전 시즌이 시작한 지 50여일 지난 일요일, 드디어 무명의 인원을 시작으로 협객이 거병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과연 거병한 협객이 어떤 활약을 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구슬고래가 전하는 관도대전 도전1조 전선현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